걷는 거 까먹었어? 너무 오랜만에 걸어서? 어? 걷는 거 까먹었냐고. 걸음걸이가 이상한데?
아니, 이렇게 들고 뭐라 그랬어, 요거 쌤이.
근데 왜 갓 태어난 망아지처럼 걷냐고.
오빠가 임당검사의 무서움을 알아?
<laughs> 이거 가져가.
임당 걸리면 책임질 거야?
<laughs> 몸 풀어야 돼. 몸 풀어야 돼. 아니 뭘 알려준 거야 요가 선생님이. 이거 <laughs>
시약 먹습니다. 아, 십 분이나 늦었어, 먹는 시간에.
몇 분 전에 먹으라 그랬는데.
한 시간 전에, 예약 한 시간 전에 먹어야 되는데 늦게 나와서 늦었어.
음.
어, 뭐야, 하얀 물이야. 어, 진짜 먹기 싫게 생겼어.
봐봐.
냄새도 안 나.
먹는 것처럼 안 생겼는데?
근데 이거 먹고 물도 못 마신다.
아 진짜?
응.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으, 약간 찐득한 설탕물 먹는 느낌. 으, 진짜 맛없다.
자, 이걸 가지고 삼 층 검사실 올라가요. 갖다 주시면 여덟 시 오십 분에 채혈을 할 거예요. 일곱 시 오십 분에 드셨으니까.
네. 네. 아, 오늘 바로 검사 결과가 나와요?
네, 결과가 나와요.
어. 진짜 못생기게 나와. 여기 이쪽에가 너무 한 덩어리.
마음대로 해라.
오늘 바로 결과가 나온대.
임당검사 결과 바로 나와?
뭐 삼십 분이면 나온다는데. 올 때마다 바늘이 찔리는데.
어, 아니 근데 뭐 일단 이게 이게 높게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임당인 건 아니고 소영님 일단 조금 튀는 타입이니까 이게 당뇨까지 진단될 정도인지 약간 튀는 타입인 건지 재검을 해봐야겠죠.
음.
아,
아, <laughs> 일단은 그 여기 콧구멍 있어 보여요? 이렇게?
아니,
여기 손 요렇게 올리고,
돼지코 같네.
음.
아니 밑에서 <laughs> 찍어서 그렇지.
귀여워.
손을 이렇게 들고 이렇게 밑에서 올려 찍어가지고 콧구멍에 입술 이렇게 입을 아 이렇게 암, 암 이렇게 하고 있죠.
오, 콧불. 어?
이렇게 콧구멍 어 입을 어, 오물오물해.
뻐끔뻐끔하네.
손 때문에 눈은 잘 안 보이네. 손 이렇게 올려놔가지고 약간 느낌 요런 어 눈 떴다.
오, 오, 그러네.
응? 어디 나는 모르겠네.
방금 봤나?
오, 눈꺼풀 살짝.
약간 요렇게 눈도 상관해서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게 좀 무섭지 좀 이렇게 했는데 어 뜨긴 했어요.
우와, 우와.
이렇게. 어.
이제 진짜 눈 뜨는구나. 짱 신기하다.
어. 우리도 왜 맑은 물, 물속에서 눈 뜨잖아요. 애기도 양수에서 눈 떴다 감았다 해. 근데 오늘 진짜 잘 움직이네.
어.
이도 이제 음용하고. 어.
무엇이냐? 임당 재검이 쳤습니다. 아, 난 진짜 임당 아닐 줄 알았다.
임산부 치고 그런 거 많이 먹는 편도 아닌 것 같은데.
나 초콜릿 안 좋아하지? 과자도 임산 거의 안 먹었지? 과일만 좀 많이 먹었는데.
김밥인가?
아니면 내가 컨디션이 안 좋은 것도 있어. 임당 재검은 무려 네 시간 정도가 소요된다고 합니다. 전날 금식하고 아홉 시에 와서 시약 마시고 채혈하고 그리고 한 시간 또 뒤에 하고 두 시간 뒤에 하고 세 시간 뒤에 하고 마지막 그 결과가 나오면 이제 그 결과 가지고 선생님 보고 귀가를 하면 된다고 하는데 일단 좀 아슬아슬하게 나오, 나와서 아쉽다라고 말을 하시더라고요. 백사십, 백삼십구까지가 정상인데 지금 백사십칠이 나와가지고. 임당검사 후 급하게 추가된 샐러드와 토마토. <laughs> 나도 빵 먹고 싶어, 케이크랑.
그거 내가 먹으면 돼? 진짜 어떡해? 그거, 그거에 너 마음이 흔들릴까 봐 안 되겠어.
아니야, 내 거.
어, 내가 먹어서 없앨게.
아니야, 내가 먹을 거야. 임당검사 파이팅! 아침에 식단 조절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서 닭가슴살 샐러드를 먹습니다. 아침엔 일단 샐러드, 자당 소스도 같이 먹어요. 디카페인 커피랑 샐러드 파스타를 먹을 겁니다. 오늘 하루 진짜 클린하게 먹고 임당 통과하고 올게요. 최후의 만찬인데 치킨 먹어도 되는 건가? 그래도 일단 굽네 오리지널이니까 괜찮겠지? 옆에 샐러드를 곁들여서.
<laughs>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laughs> 조용히 해. 내일 임당검사 파이팅입니다.
파이팅입니다.
예.
네.
임당 재검을 갑니다.
오늘 잘 나오겠지.
그렇겠지? 공복이니까. 나 지금 물도 못 마셔. 오빠는 목 마르면 물 마실 수 있지? 임당은 물도 못 마심. 아니야, 사람 나오지 만들지. 무한대기. 어, 여, 여기 살 봐. 돼지. 임산부보다 살 더 많이 찌는 돼지. 아! 진짜 물었어. 현재 공복 채혈했고 그 임당 마셔야 되는 그 포도당을 두 병을 마셨거든요. 속이 굉장히 안 좋아요.
한 번 남았어? 얼른, 응, 얼른 가서 또 쉬어. 어떤데?
뭐가?
기분 어떤데?
좋지. 속이 너무 안 좋았어.
근데 수치는 아, 안 알려주시네. 어느 정도로 통과했는지는.
근데 수치가 다 안, 가, 약간 간당간당하지 않아서 그런 거 아닐까?
음. 충분했나 봐.
반찬은 돼지국밥이다. 오, 맛있겠다. 고기 왕 많이 들었어. 대박. 내장은 어때?
왕 많이 들었어.
오,
왕 많이.
그러네.